안녕하세요, 롱나입니다. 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확장팩 세트 메가번치코 EX라는 팩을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뜯어보겠습니다. 네, 확장팩. 네, 안 보이네, 잘. 라이징 피스트, 팬텀 게이트, 가이아 볼케이노, 타이달 스톰, 에메랄드 브레이크 이렇게 딱 있습니다. 네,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역시 이렇게 들어있고요. 네, 처음에 제일 중요한 카드. 네, 메가번치코 EX가 있고요. 그리고 번치코 EX입니다. 둘 다 다르게 생겼죠? 네, 나머지 팩들입니다. 에메랄드 브레이크, 라이징 피스트, 타이달 스톰, 가이아 볼케이노, 팬텀 게이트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우선 에메랄드 브레이크 두 팩, 확장팩입니다. 네, 잘 안 까지네요. 이상한 팩 나왔습니다. 도케일, 파비코리, 어둠 대신, 기적의 조각, 썬더. 네, 처음에 이렇게 나왔네요. 그 다음 팩. 확장팩이니까 여기서 홀로가 나올 것 같네요. 토게피, 나시, 민용, 토게키스, 파비코리. 네, 확장팩인데 홀로가 안 나왔네요. 웃기네요. 네. 어지리더, 플러시, 고디탱, 플라이곤, 빛나는 가온. 네, 죄송합니다. 네. 고디탱, 후류챙이, 톱치, 특수에너지, 드래피온. 네. 홀로가 아직 한 장도 안 나왔습니다. 여기서 홀로가 나올까요?
마인맨, 네, EX. 빈티나, 뿔충이, 매깅, 가디안 EX. 이거 있는 건데. <laughs> 그래도 좋죠 뭐. EX니까. 네. 홀로는 안 나고 EX가 나오네요. 근데 왜 꼭 타이달스톰에서 EX가 나오는 걸까요? 네, 이 팩은 잘 안 뜯기네요. 후반에 좋은 카드가 많이 있는 분데요. 비나방, 저리를, 대굴레오, 로파파, 학습장치, 코뿌리, 식테일, 파르빗, 기억의 식상, 아, 기억의 사당이네요. 나무킹, 톱치, 썬더라이, 식스테일, 특수에너지, 니드킹이네요. 네. 팬텀게이트 마지막 두 팩이 나와있네요. 여기서 하나. 네, 죄송합니다. 네. 글라이거, 형광어, 왕자리, 네, 크로벳, 홀로인가요? 홀로 아니네요. 글라이온. 네. 마지막 팩이네요. 여기서도 EX가 안 나오면 큰일 납니다. 지금 현재 메가번치코랑 번치코 EX, 가디언 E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여기서도 안 나오면 안 좋다고 봐요. 네, 죄송합니다. 오늘따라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.
이건 마지막 팩입니다. 여기서 안 나오면 큰일입니다, 진짜. 낙전공. 아, 그냥 확인하겠습니다. 몽염나, 파르토, 럭키, 만복치. 네, 이렇게 이 팩은 망한 걸로 알겠습니다. 근데 그래도 망한 건 아니고요. 네, 이만큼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저 카드는 메가번치코, 가디안, 번치코 EX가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메가번치코 EX팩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